오뎅 요리의 주 재료인 어묵이 바로 이곳에서 만들어진다. 어묵은 당일 만들어져 당일 시장으로 팔려나가기 때문에 신선한 제품 생산을 위해선 이른 새벽부터 일과가 시작될 수밖에 없다. 어묵을 만들기 위해 처음 하는 일은 반죽과 원료를 배합하는 과정이다. 부산 어묵은 생선살의 비율이 약 칠십 퍼센트, 밀가루가 약 이십오 퍼센트, 그 외 나머지 재료가 차지한다. 다른 지역에서 생산되는 어묵은 생선살의 비율이 약 오십 퍼센트 정도인 점을 감안해 볼 때 부산 어묵이 더 좋은 맛을 내는 것은 당연하다. 이 공장은 어묵을 만드는 공정에 있어 어느 정도 옛날의 방식과 작업 형태를 유지하고 있다. 원료 배합이 끝나면 수작업으로 여러 가지 어묵 모양의 성형이 이루어진다. 성형이 끝난 어묵은 채판에 얹어 쪄내게 된다. 이 시장 골목의 어묵 공장들은 나름의 역사와 전통만큼 숙련된 기술과 노하우를 가지고 있다. 번거롭지만 아직도 수작업으로 일일이 어묵의 형태를 떠내는 것은 따끈한 손맛을 빚는 일이기 때문이다. 성형이 된 어묵 재료는 찜기에서 쪄내고 이것을 다시 튀기거나 굽기도 한다. 어묵 원료를 배합하는 과정에서 야채 등 다양한 재료를 넣어 맛을 더하기도 한다. 시중에서 흔하게 볼 수 있는 어묵 형태는 사각형 어묵과 봉어묵이라 하는 긴 원통 형태가 있다. 튀김 어묵을 만들 때는 탈유, 즉 기름을 제거하는 중요한 공정을 거친다. 유탕 처리를 하는 과정에서 어묵에 밴 기름 성분을 최소화하는 것이다. 어묵이 유탕, 탈유 과정을 거치고 나면 제품을 식힌 후 냉각시켜 포장을 한다. 그날 만든 어묵은 그날 판매해 어묵의 맛과 신선도를 유지하는데 방부제 사용은 생산자와 소비자 모두에게 마이너스가 된다.
뭐 천연조미라고 딱 고정된 것만 쓰지 뭐 변질 간다고 해서 뭐야 뭐 이런 거 쓰진 않거든요. 그러니까 항상 이 맛을 유지하는 거죠. 맛을 유지하고 그리고 오늘 오늘 당일 생산해가 당일 팔아보고 이러니까 이 우리 공장이 지금 이렇게 살아남는 거예요. 완전히 장사꾼 오는 사람들만 상대를 하거든.
이렇게 만들어진 어묵은 동네 시장 골목에서 만나게 된다.
이 오뎅이 전통이 너무 오래됐고 맛이 있어요. 사실은 실제로 우리도 여기서 사 먹어보지만은 정말 맛있거든요, 그게.
가까이서 있으니까 좋지요, 그냥. 예. 그리고 따끈따끈해서 좋고 또, 또 맛이 있고요, 또요. 예.